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은 비상장 주식 물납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스 주식 비상장 주식 물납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조세실무 아카데미 상증세법 강의를 하면서 만들었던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여기서는 요건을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납이라는 것은 납세자가 현금 부족할 때 상속세를 항시 현금으로 가지고 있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부동산과 유가증권으로 상속세를 납부해도 된다. 증여세 같은 경우도 이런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제 허가받은 경우에 하나입니다. 그 허가받은 경우는 이제 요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납에 대한 세법 규정 상증세법 제73조에 따라서 1항 상속재산가액의 2분의 1을 초과해야 되고 2천만 원을 초과해야 되고 이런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처분이 적당하지 않다 하면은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증세력 제74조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그 부동산 유가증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아니한 법인의 주식, 이걸 비상장 주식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안 됩니다. 물납이. 근데 이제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밖에 다른 상속재산이 없거나 이런 경우가 라면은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런데, 결국은 낼 돈이 없으면 할 수 없이 비상장 주식이라도 받아주겠다 그런 말입니다. 여기 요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 처분에 적당한 재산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3번 상장 주식과 비상장 주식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게 2008년에 이렇게 개정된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비상장 주식이라도 물납으로 받아줬는데, 이제는 2008년 이후에는 비상장 주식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 법이 이렇게 개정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국세청에서 그때 2003년 4년입니다. 그 당시 국세청, 서울지방국세청 법무과장으로 재직 시 우리 직원 중에 문건주 조사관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허점이 있다라는 것을 검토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수집하고 같이 이렇게 검토하면서 어떤 실제 사례들을 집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분석을 해봤는데요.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를 말씀해 보겠습니다. 이게 송모 씨라고 아주 자산가입니다. 재력가고 서울에서. 상속인들이 죽었는데요. 6명입니다. 그래서 상속세가 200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속인들이 물납으로 165억 원으로 하고 나머지는 현금 납부로 35억 원 했습니다. 그 물납 재산에는 비상장 주식 2710주가 있었는데요. 이게 한 주당 612만 원짜리입니다. 그만큼 이 회사가 비상장 주식 회사인데 상당히 알짜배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처분청이라는 건 결국 국세청이 그 비상장 주식을 물납을 받아가지고요. 이제 이 물납을 받으면은 재경부에다가 이전합니다. 그러면 재경부는 그거를 어디다 공매를 의뢰를 하냐면 자산관리공사에다 공매를 의뢰하는데요. 이 자산관리공사가 참 여기가 재밌는 곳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제가 감사원에서 부실채권에 관해서 부실채권 매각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 자산관리공사의 공매를 노리는 세력들이 항시 존재합니다. 이 재력가들 사이에서는요. 그리고 이 구조를 아는 사람 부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파악을 해가지고 윗분들한테 보고했을 때 깜짝 놀라는 걸 보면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구조는 아니었다. 그리고 이 금융 부실채권도 똑같은 이런 구조를 해서 이루어진다. 저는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산관리공사를 이렇게 넘어가면요. 자산관리공사는 어차피 규정에 따라서 팔면 되니까. 근데 이게 한 주당 253만 원에 팔았습니다. 이 612만 원에 국세청은 받았는데 이걸 253만 원에 팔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최초 매각 예정가액이 있는데 그게 이제 여러 번 유찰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의계약이 가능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관리공사가 이렇게 하는 거는 또 위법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조를, 이 방법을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겁니다. 가령 이제 이게 부실채권이라면 부실채권 뭐 1조 원짜리다, 뭐 가령 이제 5천억짜리다. 5천억짜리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면 자산관리공사로 돌아가면 다시 이런 식으로 다운이 돼가지고 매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공매를 그래서 160 비상장 주식 165원짜리가 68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식을 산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송모 씨의 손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상속인 갑의 아들들입니다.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이게 변칙증여가 됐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주식의 소유권이 결국 이제 아버지에서 아들로 넘어갔는데 손자들은 이게 한 주당 612만 원에서 253만 원을 빼면 97억 원, 2710주를 곱하니까요. 97억 원에 결국은 상속세를 회피한 셈이 됩니다. 상속세, 국가가 그만큼 97억 원을 상속세로 환급해 준 효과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 점을 그때 공매에 관한 사건들을 거의 다 저희가 사례를 다 수집해서 다 계산을 해봤는데 이런 사례가 거의 다 이런 구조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때 당시 지식경제부, 재경부에 이제 건의를 했는데 제도 개선을 법령 개정 건의를 했는데 그 당시 답변이 아직도 저도 생생합니다. 그 문건주 조사관이 보여줬는데 우리도 알고 있는 사실이다 라면서 그냥 모른 척 하는 거. 제 느낌에는 모른 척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나중에 법이 개정되는 거는 그 뒤로 이제 시간이 1, 2년 지나가지고 이렇게 몇 년이 지나서 이렇게 그 규정이 개정이 된 겁니다. 물론 문건주 조사관이나 저나 이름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다 고친 사람 재경부 그 사람의 이름 공으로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직은 이런 일이 허다합니다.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공치사 하는 사람 따로 있고. 한참 요즘 언론 뉴스를 도배하는 일인데요. 이게 다스주식 물납을 보면서 굳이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것이 굳이 할 것이 없는데 이거 하나는 좀 이상했다 그겁니다. 첫째, 이게 물납 요건에 해당되는지 여부입니다. 이게 비상장 주식인데 어떻게 해서 물납이 됐을까? 두 번째, 물납할 수 없다면 국세청이 그걸 물납을 받아줬는데 그러면 그 위법이다 이거죠. 그걸 왜 받아줬느냐. 그 당시 국세청장 이현동 청장인데 물론 지금은 구속돼 있지만은 이게 왜 받아줬느냐. 그리고 물납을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닌데 이 물납을 기획한 주체가 분명히 있다. 어떤 이 세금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저는 그런 느낌을 가져봅니다.
오늘자 한국일보 이게 신문 기사입니다. 청계재단은 다스 상속위한 꼼수다. 공무원들 다스 지분 확대 때 절세유예 공무원들 동원 등 직권남용을 했다. 이렇게 김백준 기획관이 상속세 관련 보고서를 작성해서 대통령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 상속세를 다스 지분으로 물납하고 청계재단에도 지분 5%를 출연해 재단을 통해 다스를 지배할수록 했다는 게 검찰 수사 결론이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청와대 총무비서관하고 민정 1비서관 행정관하고 국세청 파견 청와대 행정관들에게 의무 없는 일을 했다, 하게 했다라는 것 보면은 결국은 국세청이 누군가가 관여를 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제가 항시 생각하는 거악은 알아서 도와주는 겁니다. 거악은. 근데 그러니까 알면 봐주고 모르면 칼같이 하고, 일반 서민은 뭐 네가 물납 한번 하려고 하면은 안 받아주고 그 소송에서 다시 받아주라 하고 나오고, 그거를 1심에서도 이겨도 3심까지 가가지고야 결론이 나고 그러는 판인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요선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많은 역할이, 많은 과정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비상장 주식 물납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감사합니다.